응.
여기 능력이 있어.
진짜 돈 똑같이 생겼네 우리.
이렇게.
이게 집에 들어가서 훔치는 건데 C 누르면 조용히 가거든?
응.
조용. 아니 근데 너무
그리고 CC
나 이거 미쳐놨대,
대놓고 도둑인데 이거? <laughs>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보여요.
응.
아.
근데 둘이 같은 곳에 있어. 어? 예?
아, 뭐야!
잠깐만, 내가 카메라에
아니, 카메라 누구 걸렸어!
아니,
예?
야, 전화 걸었다, 전화.
갑자기
야,
서 있는데 신고했어요.
야, 가자!
야, 가자, 가자, 가자.
도망치자!
잠깐만. 이거 어디로 도망쳐야 돼?
우리 트럭으로 빨리 들어가서 누워.
야, 차 온다, 차 왔어, 차 왔어.
빨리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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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빨리 눌러 빨리
견뎌, 차 왔어.
빨리 눌러줘.
눌러 누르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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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아!
우린 망한 것 같은데.
우리 갇힌 거 도르맹인데 일단 돌로 찍을까 일단? 똑같이.
<laughs> 마다옴 하고 싶어?
<laughs>
얘기.
보여줘봐. 너 그러면 너의 꿈 펼쳐봐.
같이 하자.
잠깐만, 도르맹이 던져서 저기까지 굴러갔는데 어떻게 생각해? <laughs>
<laughs>
일단 내가 킹만 못 들어야겠구만.
이런.
야야, 저 차 훔칠 수 없나요?
가면
됐다.
갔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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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간다, 간다, 간다. 오, 우리도 딴 데 한번 털러 가자 언니. 어느 집에 가야 되지?
아?
이런 창고도 털 수 있는 건가?
어.
CCTV가 있어요.
아니,
야, 몽둥이 들고 온다! 아야! 언니!
<laughs>
언니! 얘가 몽둥이 들고 왔어!
마다옴 도망쳐!
언니, 나 피도 없는데, 미친.
<laughs>
언니!
아이고.
이게 뭐냐면
나도 써보고 싶어서.
Is this the best you've got?
그 황금색을 오른쪽으로 쭉 누르면
I've got no patience for this.
아, 잠깐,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어?
아우, 우리 실패했어.
아! 언니! 나
잠깐만!
어머!
부자가 되고 싶었어!
<laughs> 다음아!
아!
이게 끝날 때마다 이게 레벨이 오르네.
아,
아, 죽는 것도 중요하네.
그렇네.
<laughs>
자, 오늘 한탕 챙겨보자고.
들어가서 잘해보자.
이거 유리창, 유리칼 해줘.
될까?
유리칼이 없다니까, 마왕.
혼자?
이거 약해.
뭘로 할까요?
도르맹이로 깨야 될 듯. <laughs> 얘다야, 카이팅 무슨 일이야, 이거?
잠깐만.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망님 머리를 때렸어, 앞에.
아,
<laughs>
신용카드다, 신용카드.
45?
어? 이거 TV!
오, 나올 수 있어? 마다옴? 그 현관으로 나와야 돼.
아니, 안 돼. 현관으로 나와놔야 되나 봐, 이거.
저 돈 많이 벌고 있는데 왜 그러세요?
잠깐만. 이거 현관 앞에 사람 아직 있어, 혹시? 야, 들어왔다!
현관은
들어왔어, 들어왔어!
내가 최대한 소리 내볼까?
아니야, 앉아있어. 지금 앉아있어, 여기.
아니, 됐어, 됐어, 우리.
저거 TV 챙기고 싶은데 너무
가요.
어때,
아쉽다.
예?
야무지게 풀었고?
CCTV가 두 개예요.
9206.
아, 잠깐만.
9206이야. 이야.
이거 열어내.
잠깐만. 아, 전자공학 여기!
마다옴!
잠깐만. 9.
나 있는데.
해제됐어, 해제했어.
뒤에, 창고, 창문.
이런 미친, 잠깐만.
미안하다, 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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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살려줘!
깜짝아.
저도 들어와, 그냥.
아, 씨발.
하지마.
맞아,
<laughs>
아!
맞아!
뭐야,
아하!
와, 집까지 들어온다, 와. <laughs> 야, 미친 거 아니야, 쟤들?
안 돼!
쏜다, 쏜다. 안 돼!
아이고!
예다야, 너밖에 안 남았다.
바로 앞에 사람이 있긴 해, 얘다.
님 누구셔?
두 개 짓고. 아니, 일반 시민은 괜찮아.
미안한데 나도 시민이야.
응.
근데 너 복면 쓰고 있단 말이야.
<laughs> 그래, 누가 봐도 너 수상하게 해.
누가 봐도 도둑이라고.
좀 수상하게 생기긴 했어.
저기야. 저 시민인데 저보고 신고하시면 진짜 이상한 사람이에요.
<laughs>
바로 갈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들켜서 도끼 소리 지르는 게 존나 웃기네.
Good. <laughs>
<laughs>
아니, 와, 창문이다 하고 들어가는 순간 아저씨가 바로 들어왔어.
아니, 집까지 쳐들어오네.
여기 사람 있나 볼게요.
나 들어갈게?
응?
나무 와인 박스.
아?
나가자, 현관으로.
현관.
What the heck?
얘들아, 나 어떻게 나가?
아니, 여기 뒤로 나오면 돼.
잠깐만.
일단 앉아, 일단 앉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전화한다.
문. 문이 없어, 문이 없어.
우리 망했어!
문이 없어, 문이 없어.
문이 없어! 그냥 안으로 가!
문이 없어.
안으로 가!
아니.
야, 어떻게 나가, 나가, 나가.
일로 와!
문 열어줘, 문 열어줘,
문 열어!
아, 죽었어!
문 열어줘. 나 문 꼈어.
죽었어!
나 문에 꼈어. 시민이 너무 세요, 여기. <laughs> 시민들이 더 도둑 같아.
<laughs> 아니, 근데 시민이 총 안 쏘는 게 그나마 선녀인 걸 수도 있어. 난 마당에 있어.
템 주워, 템. 템 주워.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 맞아, 그거 들고 여기 와. 우리는 탈출하자고.
여기, 여기 하나 있어?
가자.
가자, 가자.
우리 집이 어디 쪽이냐면 E로 가야 돼. E 방향.
알았어.
도끼님, 이거 신용카드.
E.
응. 야야, 빨리 가자.
아, 잠깐만, 나 지금 에너지가 없어서 뛰지를 못해.
빨리 가자.
아, 얘들아!
아니, 안 돼!
나 죽었어! 아, 나 무서워!
아이고.
아니, 나왔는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빨리.
오, 나이스, 나이스.
조심.
여기 이거 다 털어, 이거.
야야야, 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
경찰, 경찰, 경찰! 예다야, 도망쳐!
아, 씨발!
예다야, 예다야, 예다야!
이 새끼 왜 샷발을 들고 있는 거야?
아니, 이거 꼈어, 뭐야?
이거 내가 봐서 heal pack 해가지고 살릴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아니, 시추에 꼈어.
근데 heal pack 2개 산다, 일단. <laughs> 집안에서 죽어가지고 이거 어떡하냐? 잠깐만.
대문으로 그냥 대놓고 가. 이거 대문 쪽에서 죽어가지고.
Oh my God.
바로 앞에 있는 게 아마 나을 텐데.
이런 미친 문 잠겼어!
안 돼!
얘들아! 문 잠.
<laughs>
안 돼!
안 돼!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조졌어.
갈까요?
괜찮아, 우리 할당량 채웠어, 근데. 이 신용카드.
씨발. 나 실수로 크게 눌렀는데. 됐다.
개꿀잠 자나봐.
잠기가 어두우신가 봐.
땡, 땡. 이제 진짜 진짜 도둑된 것 같아.
와, 진짜 이거?
이거 지하 간다. 이제 깰 것 같아?
지하는 가지 말까요?
지하, 가지마, 지금? 지하 갈까?
응.
가 이제?
내가 좀 루틴을 볼 수 있거든?
지하 가자, 가자.
지금 너무 좋으니까 지하 가지 말까요?
방어구 지하니까 이거 나중에 오자.
<laughs>
자, 런닝 크루, 핫도그,
와, 런닝크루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둘.
헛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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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들.
좋아.
다시 돌아가자고 전졸.
아, 여기 바닥 입구에 둘게요.
와, 돈 짱 많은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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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지렸다.
1500원 금방이다.
와우.
경험치 부족해서 안 된대.
이번엔 좀 잘한 것 같은데, 우리?
와, 우리 좀 잘했는데.
예!
<laughs> 야, 이거
우리 이번에 이거 점점 느는데? 도둑질이? 하긴 한 데서 해야 되나봐.
역시 도둑도 기술이 있어야 돼.
그런가 봐요.
자, 엔딩으로 우리 모두 사망하는 엔딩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이미 당한 거 아니에요?
예, 이거
모두 당하는 사망? 아,
한번 눌러서 우리.
원래 뭐야 이거!
와, 저기 있다, 저기.
아.
아우!
<laughs> 아니 저희 산채로 지금 <laughs> 매장당한 건가요?
<laughs>
아니.
화장한 겨날에 붕어빵 아저씨가 갈란잎을 타고 아프리카 건너갈 때에.